1. 암 예방을 위한 식습관의 중요성. 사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우리의 건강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라는 점 아시나요? 암 예방, 먼 이야기가 아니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식탁에 작은 변화만으로도 미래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암 예방의 핵심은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몸을 잘 관리한다고 해도 매일 먹는 음식이 좋지 않다면 건강을 유지하기 힘듭니다. 다양한 연구에서 밝혀졌듯이 올바른 식단은 암의 발생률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암 예방을 위한 첫걸음은 균형 잡힌 식단과 다양한 영양소 섭취입니다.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각 식품 군별로 어떤 식품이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알아볼게요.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이 부담되시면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됩니다. 2. 항암 효과가 뛰어난 식품 종류. 각기 다른 색상의 과일과 채소는 암 예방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품의 색은 그 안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각 색상의 식품은 서로 다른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2.1. 빨간색 식품 라이코펜의 힘. 토마토와 수박 같은 빨간색 식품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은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억제하며 암세포의 성장을 차단합니다. 특히 토마토는 열을 가해 조리할 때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토마토 소스나 스튜처럼 조리한 형태로 자주 섭취해보세요. 수박 역시 시원한 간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항암식품입니다. 2.2. 녹색 식품 설포라판의 항암 작용. 녹색 식품 중에서 브로콜리는 암 예방 식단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적인 채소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특히 대장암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설포라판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뿐 아니라 체내 해독 작용을 활성화시켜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섭취하는 것이 영양소를 보존하는 데 좋으며 다양한 요리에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채소입니다. 2.3. 노란색 식품 카로티노이드의 항산화 효과. 노란색 식품에는 귤, 오렌지, 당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들 식품에는 카로티노이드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폐암과 유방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당근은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기름에 살짝 볶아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귤과 오렌지는 비타민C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2.4. 파란색 식품 안토시아닌의 강력한 역할. 블루베리 같은 파란색 식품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매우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를 통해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대장암, 구강암, 식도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는 간편하게 샐러드나 요거트에 넣어서 즐길 수 있는 건강 간식입니다. 하루 한 줌씩 먹는 습관을 들이면 암 예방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3. 단백질 식품의 항암 효과. 암 예방을 위해 단백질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육류 대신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더 건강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특히 콩류와 견과류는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3.1. 콩류 이소플라본의 항암 효과. 콩류는 대표적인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 특히 대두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에스트로겐 유사 작용을 통해 유방암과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두부, 된장국, 나토 등 다양한 콩 요리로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많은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3.2. 견과류 오메가3의 역할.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 억제 및 암세포 성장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줌의 호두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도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도 암 예방에 도움이 되니 다양한 견과류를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마늘과 녹차 전통적인 항암식품. 마늘 알리신의 항암 효과. 마늘은 강력한 항암 및 항염 성분을 가진 식품입니다. 특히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마늘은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다양한 요리에 넣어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녹차 카테킨의 강력한 항산화 효과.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EGCG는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전이를 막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하루 두세 잔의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폐암, 유방암, 전립선암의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마시는 것이 효과가 크니 하루 루틴으로 녹차를 추가해보세요. 5. 암 예방을 위한 식품 섭취 팁. 다양한 색상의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세요. 이는 암 예방에 필수적인 항산화 성분을 골고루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먹고 가공식품이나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을 피하세요. 육류 대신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정도로 섭취하고 토마토와 같은 식품은 조리해서 먹는 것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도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6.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해산물과 수산물. 바다에서 얻는 건강의 비결. 여러분, 오늘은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해산물과 수산물 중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식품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앞서 우리는 육지에서 자라는 채소, 과일, 견과류 등을 통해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식품들을 알아봤는데요. 바다에서 나는 식품들 역시 항암 작용을 돕는 중요한 영양소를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해산물과 수산물은 암 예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오늘 내용을 통해 여러분의 식단에 해산물도 꼭 추가해보세요. 7. 암 예방을 위한 해산물의 중요성. 해산물은 바다에서 얻는 귀한 자원으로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D, 미네랄 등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을 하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잘 알려진 오메가3 지방산은 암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해산물은 육지식품에서 얻기 어려운 특정 영양소를 제공하여 우리 몸에 더 많은 항암 효과를 제공합니다. 그럼 이제 바다에서 얻을 수 있는 대표적인 항암 해산물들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8. 항암 효과가 뛰어난 해산물 종류. 8.1. 연어. 오메가3 지방산의 강력한 항암 효과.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대표적인 해산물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대장암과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연어는 비타민 D의 훌륭한 공급원인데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연어는 구이, 스테이크, 샐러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해 즐길 수 있는 매우 유용한 식품입니다.
8.2. 굴. 셀레늄과 아연의 항산화 작용. 굴은 셀레늄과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된 해산물로 이 두 미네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셀레늄은 체내 항산화 효소의 활동을 촉진해 DNA 손상을 막아주며 전립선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굴은 생으로 섭취하거나 찜 또는 구이로 요리할 수 있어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8.3. 다시마와 미역. 풍부한 섬유질과 미네랄의 역할. 해조류인 다시마와 미역은 항암 식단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해산물입니다. 다시마와 미역에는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기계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장내 독소 배출을 도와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이들 해조류는 요오드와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 갑상선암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다시마와 미역은 국, 샐러드, 볶음 등으로 다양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역국은 전통적으로 한국에서 건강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죠. 8.4. 고등어와 정어리. 비타민 D와 오메가3의 시너지 효과. 고등어와 정어리 역시 암 예방에 탁월한 해산물입니다. 이 생선들은 오메가3 지방산뿐만 아니라 비타민 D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는 면역 체계를 강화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등어와 정어리는 염증을 줄여주고 세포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하며 대장암과 유방암 예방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고등어와 정어리는 구이나 조림으로 섭취할 수 있으며 영양가가 풍부한 식단이 됩니다. 9. 해산물 섭취 시 주의사항. 해산물은 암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되지만 섭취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오염된 해산물을 피해야 합니다. 일부 해산물은 중금속이나 오염 물질이 축적될 수 있어 이러한 오염 물질이 체내에 축적되지 않도록 신선한 해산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생으로 섭취하는 해산물은 위생적으로 안전한지 확인한 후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굴 같은 경우 생으로 먹을 때 식중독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신선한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10. 결론. 암 예방을 위한 올바른 식습관과 해산물의 역할. 지금까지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육지에서 나는 식품들과 바다에서 얻을 수 있는 해산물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양한 색상의 채소와 과일, 견과류와 콩류, 그리고 마늘과 녹차는 물론 연어, 굴, 다시마, 고등어와 같은 해산물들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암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과 다양한 영양소의 섭취입니다.
각각의 식품은 고유한 항산화 성분과 항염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한 가지 식품만으로 암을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려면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고 영양소의 상호작용을 최대화하는 식단이 필요합니다. 해산물과 육지에서 얻을 수 있는 식품들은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며 함께 섭취했을 때 암 예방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해산물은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D, 셀레늄 같은 영양소가 풍부해 육지에서 얻기 힘든 성분들을 보충해줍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은 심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대장암, 유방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굴과 같은 해산물은 전립선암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다시마와 미역 같은 해조류는 대장암 예방에 뛰어난 역할을 하므로 식단에 자주 포함시키면 좋습니다. 여러분, 암 예방은 단순히 특정 식품 하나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필수적입니다. 음식뿐만 아니라 정기적인 운동, 적절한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도 암 예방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매일 조금씩의 노력이 여러분의 미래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암 예방을 위해서는 몸에 좋은 음식을 골라 먹는 것뿐만 아니라 음식의 신선도와 안전성도 매우 중요합니다. 해산물이나 육류는 신선한 상태에서 적절히 조리해 섭취해야 하고 오염된 해산물이나 가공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적절한 운동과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암 예방의 필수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암 예방을 위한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 중요하지만 초기 발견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방어 수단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정기적인 검진을 병행하는 것이야말로 여러분의 건강을 유지하고 암과 같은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암 예방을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숙지하셨으니 이를 실생활에 적극 반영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건강은 무엇보다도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오늘 소개한 정보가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개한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